옆차기 <laughs> 수분크림 발랐어요. 수분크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MC를 맡게 된
김재희.
이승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태권서바이벌 4주차가 밝았습니다.
네. 아, 3주차에서 멘토와 멘티가 하는데 멘토들이 응원을 너무 안 해줬어요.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네. 아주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죠.
네.
자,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자극도 많이 받았을 텐데, 이번 4주차에는 정말 서로 호흡이 잘 되고 좋은 모습 기대하면서 그럼 여러분 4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4주차 테스트 오늘은 새벽 품새, 그 다음에 뛰어 옆차기, 그 다음에 파골발펴기입니다.
자, 이 세 가지인데요.
네.
자, 지난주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나는데, 자, 일단은 뭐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오늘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자,
네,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례. 자, 김승현 멘티, 최건우 멘티, 그리고 자, 최건우 멘티, 핸디캡이 있는데도 아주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하성 멘티. 아, 네. 아, 저번에 손이 부러져가지고 하는데도 끝까지 열심히 하는.
자, 그러나 최건우 선수 실력만큼은 거의 탑에 이르러 있죠.
네.
자, 두 번째 경기. 자, 한준영 멘티, 그리고
안 걸려 멘티.
한익재 멘티.
네. 시작됐습니다.
자, 친구들, 정확도를 우선 봐야 될 텐데요.
네.
자, 정확하게 명치를 지르고, 자, 뒷굽이 등 서기 자세, 그리고 옆차기 높이, 그리고 다 손이 시작되는 점, 네, 모든 정확도를 보게 됩니다.
예. 끝점. 끝매달까지. 예.
방금 한준영 멘티가 기합을 안 넣었어요. 이런 실수가 있나요?
아, 이거 큰 실수죠, 여기서.
자, 김유호 멘토의 얼굴이 찌푸려집니다.
네. 아, 10원, 10, 예.
자, 하성 멘티.
최장신이에요, 시범단에서. <laughs> 아, 마무리를.
자, 부산 사나이. 부끄러움 많아요.
예.
자, 신체적 조건이 유리한 한준영 멘티.
예. 팔이 긴, 예. 아, 팔이 길어요. 아.
기합 넣었어요.
네.
괜찮아요.
아까는 안 넣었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런 맛을 보여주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아, 황유만 멘티. 아, 이
괜찮아요. 격파했어요.
네. 좀 멀리서 뛴 것 같은데.
심사위원들이 자, 점수를 다 채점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신중해야 돼요.
네.
네, 마지막으로 팔굽혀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자, 안익재 멘티 요령을 알았어요. 요령을 알았어요. 요령입니다. 요령. 엄청난 백재 멘티. 아, 이 방법을 어떻게 찾았습니까?
아, 아, 되게
연습을 하다가 찾았습니다. 아, 위대한 발견. 아, 자, 저 끝에는 안익재 멘티가 아까의 그 성적이 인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아, 지쳤어요.
아, 지금 몇 개 하는 건가요, 지금? 아까 그 실력 안 나오나요?
아, 지쳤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변회 경기. 5위, 공동 5인이에요, 공동 5위.
네.
아, 여자 셋이 남자 하나. 자, 황유지 멘토. 아, 지금 십자인대 부상으로 인해서.
네. 자, 멘티를 위해 희생한 정신 좋아요.
네. 자, 황유지 멘토 십자인대 부상에도 불구하고, 자, 열심히 투혼을 보여줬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파요. 석주에게 미안합니다.
아, 왜 미안하죠?
다리 부상으로 <laughs> 품새를 못했습니다.
다치고 나서 살이 좀 찐 것 같은데요.
안 쪘어요.
아, 그래요? 자, 공동 1등 멘토들의 경기입니다.
네. 팔굽혀펴기를 하죠?
아, 홍성필 멘토, 지난주에도 이 근력운동 윗몸 일으키기를 졌는데요. 이번에는 팔굽혀펴기 불안합니다.
네.
자, 홍성필 멘토, 자신 있나요?
자신 없습니다.
자, 요령을 알았어요. 아, 박시영 멘토 요령을 알아요. 자, 수빈이를 생각해야 돼요.
수빈이가 보고 있어요.
수빈이가 보고 있어요. 지난주가 떠오르네요. 아, 지난주처럼은 안 되죠.
네, 김승현 멘티는 저번 주에 13위에서 5위로 올라갔는데 그에 대한 비결이라도 있습니까?
항상 애들이 하고 있을 때건 안 하고 있을 때건 항상 애들보다 한 가지라도 한 번이라도 더 먼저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멘토인 시온 선배님, 오늘 정말 고마웠습니다. 제가 많이 못해가지고 동점인 사람들이 많이 나왔는데 선배님이 열심히 품새를 해주신 덕분에 제가 5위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추정 멘티. 토탈 1위에서 2위로 밀려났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네, 지금 좀 많이 씁쓸하고요. 다음번에 더 열심히 해서 다시 1위를 찾아내겠습니다.
지금 1위인 김환진 멘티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보고 있나, 환진? 내가 널 다시 잡겠어.
네, 자, 4주차 태권 서바이벌 끝났는데요. 자, 정수빈 멘티가 지난주에도 공동 1등에서 멘토전에서 패배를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라니. 자, 홍선피 멘토가 근력 운동만 하면 집니다.
멘토가 약해요.
이거 참 좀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네.
자, 다음 주에는 그냥 압도적으로 1위를 한다면 멘토전까지 안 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번 주
자, 이번 주 개선 태권 서바이벌의 문제점이 있다면, 자, 심사위원들의 조금 매끄럽지 못한 진행, 그리고 방치, 그리고 규정, 정확한 규정 책정, 애매해요.
네. 규정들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